안녕하십니까. 인제 오케이 공인중개사입니다. 저는 오늘 인제군 인제읍에 있는 가리산리에 있는 토지를 소개할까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면적이 칠백삼 평이고요. 칠백삼 평. 지목은 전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아, 이곳은 칠백삼 평 중에서 국유림이, 국유지가 한 삼백 평 됩니다. 그래서 도합 한 천 평 이상을 쓰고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주위 경관은 저 멀리 이제 설악산이 이렇게 한눈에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국유림 산이 이렇게 삥 둘러 있습니다. 바로 옆에 이것도 이제 국유림 산입니다. 이곳에 각종 나물이라든지 기타 버섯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죠. 자, 이곳은 지금 완경사의 토지로 주말 농장으로 이용을 해도 되고 체류형 농막으로 예, 이용을 하는, 하면 됩니다. 예. 지금 천평 토지에 예, 국유림이 한 삼백 평 끼어 있으니까 내 토지는 한 칠백 평 정도 되겠습니다. 예, 금액은 십칠만 원씩 일억 이천입니다. 이런 싸게 나왔죠. 예, 이것은 이제 교통관계를 말씀드리면 바로 여기서 오 분 거리에 있는 아, 필레 약수 온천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십 분 정도 더 가면 예, 오색 온천, 오색 약수가 있는 아, 그러한 곳입니다. 한 삼십 분 넘어가면 바로 양양으로, 양양항으로 이어지는 그러한 교통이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이제 인제읍까지는 한 십오 분 정도 걸리고요. 동서고속도로 내린천 아이씨까지는 약 한 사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서울, 서울에서는 이곳까지 오시려면 두 시간 삼십 분, 천천히 오시면 두 시간 삼십 분, 빨리 오시면 한 두 시간 정도, 어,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한결 지금 저녁 한 다섯 시 예, 돼가는데 해가 이제 뉘엿뉘엿 집니다. 예, 이것은 바로 남양으로 양지 쪽에 속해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는 눈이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바로 건너에는 산에는 눈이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인제군 <clears throat> 인제읍 가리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국유림 토지를, 국유림 산을 이렇게 딱 끼고 있습니다. 아주 좋죠. 이곳에 이제 여러가지 영농을 할 수 있겠습니다. 주택 건축은 물론이고, 예, 체류형 농막, 기타, 예, 세컨 하우스로 이렇게 지을 수 있는, 예, 그러한 곳입니다. 이 차선 도로, 한적한 도로입니다. 이 위에는 집들이 한 세 채밖에 없습니다. 예, 그리고 바로 옆에, 예, 계곡물이 흐르는데, 아, 계곡이 너무 좋습니다. 이곳에 땅도 뭐 비옥해 가지고, 아, 농사도 잘 되는 지역입니다. 양지 바른 곳이라, 어, 농사가 아주 잘 됩니다. 바로 이제 이 차선 도로에서 진입할 수 있는, 예, 그러한 곳입니다. 지금 계곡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아, 계곡물이 아주 맑은 계곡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죠. 아, 이것은 뭐 저녁에, 아, 산맥이라고 그러죠. 산맥이. 아, 그러한 것들도 많다고 합니다. 자, 오늘의 영상 인제 오케이 공인중개사였고요. 자세한 것은 전화 주시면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